특별한 트럭, 특트럭 삼보특수차 장원준 이사입니다. 볼보 FH540입니다. 2020년식이고요. 540마력, 예, 앞쪽 카고가 입고됐습니다. 후축이고요. 지금 현재 상태는 한 20만 정도 탔습니다. 타이어 후축, 예, 에어서스입니다. 후축 에어서스, 예, 새 차라고 보시면 되고요. 키로수 조금 뭐 20만 킬로 뛰었는데 상태 뭐 아주 좋습니다. 차량 상태 좋고요. 카고 형태로 지금 들어와 있고요. 뭐 탱크로리나 아니면 기타 다른 차량으로 구변하실 수 있는 상태입니다. 지금 현재는 카고, 예, 이렇게 들어와 있으니까 내부 쪽 보시면 내부 쪽도 아주 깨끗하고요. 지금 키가 없어서 시동을 못 거는데 차후에 제가 시동 걸어서 다시 한번 안내 드리겠습니다. 내부 운행장치 다 돼 있고요. 정상 작동됩니다. 이 차량 관심 있으시면은 예, 삼보특수차 특트럭, 예, 네이버 특트럭 검색하셔도 됩니다.